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이야기는요, 마태오 복음서에 나오는 아주 흥미로운 논쟁, 바로 조상들의 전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 잠시 그 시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종교적인 관습이 그냥 지키면 좋은 것 정도가 아니라 그야말로 사회 전체를 지탱하는 뼈대였던 그런 시절을 말이죠. 이야기는요, 사실 아주 사소해 보이는 한 가지 문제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손 씻는 규정을 둘러싼 대립이었죠. 그러니까 이 논쟁의 발단이 뭐였냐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밥 먹기 전에 손을 안 씻었다는 거예요. 이게 당시 장로들이 정해놓은 전통을 어긴 거였죠. 겉보기엔 정말 별거 아닌 문제 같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 작은 사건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대화의 시작점이 됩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의 반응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제자들이 잘못됐다고 변호하시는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질문의 화살을 완전히 돌려서 비난하던 사람들에게 정면으로 맞서시죠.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선을 하나 딱 그으십니다. 바로 사람들이 만든 전통과 하느님의 계명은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거예요. 이 둘을 절대 혼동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구체적인 예를 하나 드시는데 그게 바로 코르반이라는 제도입니다. 이게 뭐냐면 원래 부모님을 부양하는 데 써야 할 재산을 이건 하느님께 바친 겁니다 라고 선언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종교적인 맹세를 핑계로 부모님에 대한 의무를 피해가는 거죠. 그들이 내세운 코르반이라는 전통과 정반대되는 하느님의 명확한 계명을 딱 제시하십니다. 바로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는 계명이죠. 보세요. 그들은 종교라는 이름으로 가장 기본적인 윤리를 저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걸 아주 날카롭게 지적하십니다. 이건 신앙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그저 종교를 핑계 삼아서 인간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책임을 내팽개치는 위선일 뿐이라고요.
자, 이렇게 상대방의 논리를 완전히 무너뜨린 예수님은 이제 논쟁의 핵심, 그 본질로 더 깊이 들어가십니다. 그러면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시죠. 과연 무엇이 사람을 정말로 더럽히는가? 이 질문을 군중 전체에게 던지시는 거예요. 이 질문 하나로 사람들의 관심은 손을 씻었냐 안 씻었냐 같은 외부적인 규칙에서 우리의 마음 상태는 어떠한가 하는 내면의 문제로 완전히 옮겨가게 됩니다.
자, 보세요. 예수님의 가르침은 정말 명쾌합니다. 우리를 더럽히는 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음식 같은 거 말이죠. 진짜 문제는 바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지적하십니다.
그렇다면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 대체 뭘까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의미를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는데 이 부분이 오늘 이야기 전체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태오복음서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여기에 메시지의 심장이 담겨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무엇이든지 뱃속으로 가서 뒷간으로 배설됩니다. 그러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데 그것이 사람을 더럽힙니다. 사실 마음에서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행, 도둑질, 거짓 증언, 모독이 나옵니다. 이러한 것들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손을 씻지 않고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히지 않습니다. 바로 이것들입니다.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이런 것들이요. 예수님께서 사람을 진짜로 더럽히는 것들이라고 말씀하신 목록이죠. 중요한 건 이런 것들은 외부에서 우리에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부 우리 마음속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이 길고 깊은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핵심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결국 모든 논쟁은 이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외적인 깨끗함이 아니라는 거죠. 보이지 않는 우리 내면의 상태, 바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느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건 맹목적으로 규칙만 따르는 게 아니라 선한 행동으로 이어지는 깨끗한 마음이라는 뜻이죠.
이 이야기는 이천 년이 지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어쩌면 더 날카로운 질문일 수도 있겠네요. 오늘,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은 세상에 무엇을 내보내고 있습니까?